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석현의 석현입니다. 오늘은 저랑 저희 가족이 여기 문경 야구장 옆에 있는 야영장에 왔는데, 여기 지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저기 보이는 초록색 그물망 있는 곳은 지금 형들 야구하고 있는 곳 문경 야구장이고요. 저기 주차장에서도 지금 되게 야영을 하고 캠핑을 하고 있는 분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 광장 같은 곳은, 여기 넓은 곳은 여기 되게 풀밭이어가지고 야구하거나 배드민턴 그리고 뭐 축구하기 딱 좋게 딱 뛰어놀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되게 엄청 넓습니다. 엄청 넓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곳이 바로 저희가 지금 주차를 하고 있는 캠핑 야영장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 저기 잘 안 보일 텐데 저기 화장실도 다 돼 있고요. 화장실도 저희 차에서 그렇게 멀진 않고 포타포티를 들고 왔지만 올 때는 저기서 저 화장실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저기 야영장 좀 가면 지금 딱 타프, 딱 어닝 치고 잘 수 있는 딱 좋은, 조금 좁긴 하지만 좀 좋은 공간에 지금 저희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문경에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는 맛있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된장 없나? 뜨거!
끝나면 다시 한번 카드를 대주십시오.
탕수육은 남겼네.